안녕하세요, 카스톨입니다. 아침 일찍 그랜져HG 차량이 방문을 하셨는데요. 다 뜯어져 있죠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차주분께서 후방 카메라가 안 나와서 후방 카메라 교환을 하셨는데, 후진을 넣을 때마다 후방 카메라, 후진 등 휴즈가 계속 나가가지고 여러 군데 갔다 오셨다고 하네요. 근데 이제 마지막에 카센터에 가셨는데 후방 카메라 휴즈를 계속 갈다 보니까 여기가 변속도 안 되고 전후방 감지기조차 지금 작동이 안 된 상태입니다. 계기판에는 경고등이 두 가지가 들어와 있는데요. 한번 여러 가지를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기아가 안 들어가는 상태예요. 강제로 기아를 넣고 오셨는데 한번 점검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작업은 다 했고요. 자, 원래 트렁크가 닫혀있는 상태에서 후방을 넣으면 계속 휴즈가 나갔었는데 지금 휴즈도 멀쩡하고요. 기아도 잘 안 들어갔었는데 부드럽게 잘 들어가죠. 계기판의 고장코드 전부 수거했습니다. 자, 차주분께서 지금 한 6개월 넘게 이것 때문에 여기저기 많이 다니셨다는데 우연찮게 저희 가게로 방문해 주셔가지고 해결을 해서 다행입니다. 지금 모든 기능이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.